자, 반갑습니다. 벨투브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크로스 에이지 오브타이탄 무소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필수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교환 상점 시스템부터 건물들의 건설 순서, 연맹을 꼭 가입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육성 영웅의 순서도 추천드릴까 하는데요. 서로 교차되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영상을 꼼꼼하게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무소과금 꿀팁은 영지 내에서 볼 수 있는 무역항입니다. 이 무역항에 있는 무역항 상점은 매일 오전, 오후 세 시, 아홉 시 총 네 번 열리고요. 이 필수 아이템들을 할인해서 구매할 수가 있는데 뭐 필요한 자원부터 여러 가속 아이템들, 그리고 전투에 필요한 버프 아이템들을 판매합니다. 자, 아이템 좌측 상단에 할인율이 있죠. 할인율이 높은 아이템들 먼저 구매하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저는 웬만하면 자원으로 구매하는 것들은 전부 구매하는 편인데 각자 상황에 맞게 보석으로 판매하는 아이템도 필요하다면 구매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하루 네 번이니까 시간 나실 때마다 무역항 상점을 꼭 확인해서 필요한 재화들을 싸게 구매하시면 좋겠죠. 다른 시스템도 최근 하나가 추가됐는데요. 바로 교환 상점입니다. 이 팔월 이십삼일 업데이트된 따끈따끈한 시스템이고요. 이 필요 없는 재화들을 스카니아 주화로 교환할 수가 있고, 이 스카니아 주화를 사용해서 내가 필요한 재화로 구매하는 게 가능합니다. 아마 무소과금으로 플레이해도 이놈의 카일라나 뭐 에렌, 앵거스, 일, 이업 마력석은 진짜 처치 곤란이실 텐데요. 이 교환 상점을 통해서 다른 재화로 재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저도 교환 상점을 통해서 고유 성급 조각이나 고유 마력석 등을 구매해서 오만 원 과금한 소과금이지만 드디어 고유 영웅을 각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무소과금에도 정말 좋은 시스템이 교환 상점이니까요. 효율적으로 교환 상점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무소과금 꿀팁은 건설 순서입니다. 이 꿀팁이라 그래서 모든 건물의 빌드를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목표치를 설정해드리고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목표로 설정해야 하는 건물은 성을 이십일 렙까지 찍는 겁니다. 이십일 레벨 찍게 되면 출정 부대수가 다섯 개로 증가하기 때문에 사냥, 전투, 아레나, 마스터 벌전 등에서 훨씬 좋은 활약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래서 보상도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채집 부대도 한 개가 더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채집량까지도 늘어나게 되는 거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전체적인 체급이 커지는 거기 때문에 성을 이십일 렙까지 목표로 달리는 걸 권장드리고요. 이십일 레벨 찍은 후에는 이 성을 올리기보다는 궁병, 기마병, 보병 훈련소들을 레벨을 올려줘서 병력을 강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 성을 위주로 올리면 자원이 모자라지 않냐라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제가 오만 원 과금한 소과금이지만 전혀 막히는 거 없이 진행이 됐고요. 아마도 막히신다면 연맹 없이 혼자 플레이하는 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 뒤에 연맹 관련 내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십일 렙 성을 올릴 때 자원이 좀 모자라서 앞에 설명드린 교환 상점을 좀 이용했습니다. 이 식량과 목재를 천만 개 가까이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이런 시스템들을 이용한다면 전혀 무소과금도 막히는 거 없이 성을 이십일 렙 찍는 거 충분할 겁니다. 하나의 건설 팁을 좀 더 드리자면은 이 자원 중에 목재와 식량이 좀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건설 중간중간에 이 제재소나 농장의 레벨을 올려주시면 좀 더 유연하게 운영이 가능할 겁니다. 정리하자면 성을 이십일 렙 찍는 걸 목표로 건설한다. 이후에는 궁병, 기마병, 보병 훈련소의 레벨을 올려서 병력을 강화한다. 그리고 비는 건설 타임에 제재소나 농장의 레벨을 틈틈이 올려줘라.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무소과금 꿀팁은 연맹 가입입니다. 이 그랜드 크로스는 연맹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제가 해본 게임 중에 가장 큰 것 같은데요. 그 연맹도 대충 가입하는 게 아니라 활동 인원도 많고 큰 연맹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무소과금이라서 못 들어간다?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도 오만 원 과금한 소과금 계정이고 랭킹 일 위부터 가입 넣어도 전부 가입 받아줍니다. 그리고 그 랭커 길드에 저보다 약한 사람도 정말 많습니다. 이 그랜드 크로스 자체가 활동 인원이 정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무소과금도 충분히 랭커 길드에 가입할 수 있는 거죠. 아, 물론 무소과금인데 활동량이 적다면 잘릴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좋은 연맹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데 가장 큰 이유는 자원이나 재화 수급이 엄청 쉬워집니다. 연맹에서 선물 메뉴를 보게 되면 같은 연맹원이 몬스터 요새를 격퇴할 때마다 보상을 주고요. 수령을 해보면 이렇게 많은 자원들을 줍니다. 그리고 희귀 등급은 연맹원이 과금을 하게 되면 수령을 할 수 있는 보상인데요. 여기도 보상 내용을 보시면 브이아이피 포인트 같은 걸 주거든요. 저도 보상을 받아서 브이아이피 구까지 찍어놨는데 들어보니까 무과금인데 벌써 브이아이피 십을 넘겼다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무조건 강한 연맹에 들어가서 이런 혜택을 챙기는 건 당연히 필수겠죠. 뭐 그 외에도 좋은 연맹에 가입하면 정말 좋은 혜택들이 셀 수 없이 많은데요. 뭐 연맹이 점령한 영토에서 이런 식으로 버프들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뭐 그리고 연구 레벨이 연맹이 강할수록 높기 때문에 이런 버프들이 중첩되게 되면 빠르게 좀 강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설이나 연구 등에서도 이렇게 무조건 도움을 만땅으로 받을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 항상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이 기간마다 이벤트와 보상이 바뀌기 때문에 무과금 소과금 유저라면 더욱더 이벤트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 이 그랜드 크로스에서는 연맹이 없다라는 건 그냥 뭐 차 포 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무소과금 꿀팁은 영웅 육성입니다. 이 무소과금 입장에서 내가 원한 영웅들을 무조건 키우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저도 그냥 나오는 대로 스킬 레벨 높은 것 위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알려드릴 꿀팁은 전반적인 운영 중에 미리 작업하면 좋은 영웅 육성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오른쪽에 출정한 영웅들이 보이시나요? 전부 채집을 하고 있죠. 이 성을 이십일 레벨 찍으면서부터 사냥만 해선 자원 수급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채집도 병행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 출정되어 있는 제 영웅들을 보시면 전부 채집 특성 영웅들이고요. 전설인 아드리엔을 제외하고는 최소 삼십오 렙, 그리고 최대 사십사 렙까지 찍어서 재능을 다 찍어뒀습니다. 이 재능 찍는 방법은 제 유튜브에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웅을 육성할 때 주력 영웅만 육성하지 마시고 분명히 중간에 주력 영웅들 레벨이 막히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채집 영웅들을 미리 레벨업을 해주라는 게 오늘 알려드리는 꿀팁입니다. 이 채집 영웅들을 틈틈이 레벨업을 해둬라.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내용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